어이, 안녕하십니까. 올라갔다 오셨어요? 올라갔다 오셨습니까?
아니 아니 이제 우리 간호 기다리고 있어.
아니, 저 얘네들이 못 찍게 하네요.
뭘 못 찍게?
대통령 묘소를 못 찍게 하네.
그래.
왜, 뭐, 왜 못 찍어? 뭐, 뭐 이상하게 며칠 전부터 그렇게.
<laughs> 아, 이야기 들으셨습니까? 이야, 아, 예.
아이고, 손 예, 오랜만에 뵙습니다.
아, 예. 아니, 그, 저, 말뚝 사건 때문에 얘네들이 뭐, 통제를 하네.
어, 어. 씨발 말 말도 못 막은 새끼들이 뭐 씨.
그러니까, 이 무슨 뭐, 어디, 법적으로 이게 통제할 권리가, 있- 권한이 있습니까, 이게?
저거 권한이 있죠 있기는. 어, 어디가 저 적어도 권한 없이 하는 건 없는데. 아니 지금 그 말도 박는 것도 못 지킨 새끼들이 저건 그거 할 말은 아니지 그거는.
이야, 참. 오랜만에, 어, 오랜만에 한 말씀 하시겠습니까?
못 올라. 아니 아니 나나 뭐 뭐 안 네.
십사 일 날 날짜를 정한다.
한 번도 안 했잖아 내가.
네네.
내 말 듣기는 내 말 들으려면 이게 다 끝나야 돼. 이게 저 때야 내가 말을 많이 지금
그렇죠.
우리가 나름대로 이제 매니저 기우치로 내가
예전보다 살이 좀 많이 붙으신 것 같아요.
제 얼굴 살이 빠지고 배가 좀 나왔습니다.
배가 나왔어. <laughs> 배가 나왔어.
예, 거리 행진을 안 하다 보니까.
어. <laughs>
<laughs>
참 예전에야 참 대단했죠.
그때는 진짜 하루에 백 킬로미터, 백십 킬로미터 걸었을 거야.
그러니까요, 예.
그때는 진짜 막 배가 나올 생각 없이 그냥 <laughs> 다 세붙는데 이제는 막 배 기름 차고.
예.
대구 그, 그 대구역 앞에 그 번개시장 때부터 해가지고 참 초창기에 저도 갔었어요.
음. <laughs> 아, 그러셨어요? 예.
<laughs> 왔네.
같이 올라가시죠? 예.
그래서 같이 가야 되잖아요. 한 개는 차에 놓고.
이승만 대통령 다 꺼내야 돼.
다 꺼내야죠. 여기서 다 꺼내야죠.
잠깐만요, 거기.
다른 집 것도 있는가 봐요?
잘, 잘 풀어줘.
아니요, 다 우리 집 거예요.
이런 거 잘 풀어야 돼요, 저도 괜히.
다 우리 거네.
벨트를
이거 다 우리 집 거예요.
벨트를 손대셨다 아니고
아, 누가 아까 아까 끌었었어?
음. 아, 아니. 안 끌었었어요.
근데 왜?
이렇게 돼가지고 내가 손을 안 댔지. <laughs>
괜히 손 대가지고 망가뜨리지 마.
음, 에이, 내가 그렇게, 예? 둔한 사람이 아니에요. <laughs> 자, 이게 제일 큰가?
아니 큰 거는 저기 앞쪽에 앞쪽에 좀 큰 거 같더라고요.
똑같아요. 사이즈는 다 똑같아요. 이게? 아, 네네. 이거는 전 대표 이름으로 한 거니까 두 개는 우리 이- 우리 이름으로 하고.
예, 예.
제일 젊은 내가 힘이 없어가지고.
자, 시청자 여러분, 박정희 대통령님 묘소에도 어, 우리 저 애국 동지들께서 찾아오셔서 어, 현충일을 하루 앞두고 어,
그럼 어디, 어디, 어디다
이
이게 박정희 대통령
하나는
그거를 둘이 들으세요, 그러면.
아니 아니 혼자 들어도 돼.
아니요, 혼자
혼자 들어도 돼.
꽃을 예, 묘지에다가 어, 갖다 놓고 참배를 하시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인증호야, 인증.
어, 박정희 대통령님 묘소에도 마찬가지로 어, 일 인 미디어 유튜브 방송을 못하게 제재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아, 이게 저기 유교, 육여사.
이게 이게 박정희 대통령님.
이게 육여사. 이게 이게 저기 박정희 대통령님, 저기 이승만 대통령님.
이게 그러면 이게 바로 그러면 이승만 대통령 저 차에 실어야 돼.
저, 저 차에 실어야 돼.
네. 가요.
아, 제가 실어드릴게요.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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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요.
일단 올라갈까요, 그러면은?
예, 예, 같이 가요. 같이 올라가요.
자, 수고하셨습니다.
아니, 이쪽으로 올라가야 되는데.
어디 이쪽으로?
계단, 계단.
네.
가만히 있더라.
여기 이쪽이요? 네. 처음 하다 보니까 뭐.
<laughs>
어떻게 꽃이 보기 좋습니까?
네, 좋습니다. 예.
<laughs>
감사드려요.
아이고.
어, 좀 닮으셨네.
누구하고요?
거기 저기 저 저 누구야?
누구?
미디어워치.
예, 예, 맞아요.
응.
예.
아니, 변희재는 아니고.
아, 아 그러니까 닮 비슷 비슷한.
예. 예. 변희재하고 같이 다니니까 닮았나 보죠.
아, 그쵸. 그 소리 많이 들으시죠?
예.
아,
조금.
더, 더 잘생기셨지.
축하드려요. 네, 네, 네. 아니, 그러니까 언론 이게 지금 제가.
아, 변희재는 저보다 키가 더 커요.
아, 그래요?
예, 예.
아, 많이 봤는데도.
변희재 백팔십이요.
어, 어, 어.
백팔십사.
아우, 축하드려요.
연예제 백팔십사예요.
네, 네, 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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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유, 오늘 잘 왔네, 이 시간에. 오.
근데 방송 나가는데
<laughs>
방송 나가도 괜찮아요? 아니,
아이고 뭐 누군지 누군지도 모르는데 뭐.
좋은 일인데 뭐.
오세요. 아, 많이 왔다. 어. 아이고, 내가 꼭 대표 같다, 야. 가운데 사람 아무것도 안 들고.
박지만인 줄 알았어.
아이고, 힘들었어, 가운데. 예. 동영상 가까이.
여, 여기 안 들어가면 되죠? 예?
응, 양, 예.
대표로 향을 치세요.
대표로 향.
향을 세 번 넣으시고.
이사는 좀 이렇게 촬영, 아, 오셨어요?
네. 어, 안녕하세요.
<laughs> 예.
저기 사진 좀 찍어주시겠어요?
자, 자, 차렷, 공력, 바로,
다시 한 번만요.
다시, 두 번 하는 거 없는데.
다시 한 번만.
<laughs> 자, 촬영, 촬영용으로 다시, 잠시, 잠시 고개 숙이겠습니다.
그냥 그냥 이렇게 서 있는 것만 찍을게요. 두 번 하셔도 됩니다. 처음에는
바로. 이건 어디다 대처를 하지?
꽃이 많이 왔네요.
도대체 왜 못 찍게 합니까, 여기를? 저기 이승만 대통령 묘,
당신네들이 약해서 그런 거지 나한테 와 묻습니까?
뭐,
유튜버들이 약해서 그런 거지 왜 나한테 물어요? 저는 아무 말도 안 하고 싶어요.
아니, 잠깐 인터뷰 좀 하자고.
안 해요 오늘.
왜, 왜?
내일 현충원까지 인터뷰 안 해요.
왜? <laughs> 상황을 좀 설명을 좀 해줘야지.
다음에 할게요. 다음에.
예?
다음에.
다음에?
내일 시끄러울까봐 저 다음에 할게요.
예.
내일 시끄러울까봐. 내일 이, 이, 이만 손님이 오는데 시끄러우면요 골치 아파요.
예. 뭐 시끄러워.
하여튼 현충원 지나고 할게요.
하, 참 어딜 가나 이 또 이 갑질 아닌 또 갑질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laughs> 아이고 참. 자, 아무튼 어, 현충일을 하루 앞두고 찾은 어, 박정희 대통령님 묘소, 예, 저도 하루 앞두고 참배를 했습니다. 어, 우리 애국 동지들과 함께 참배를 하고, 어, 카메라는 이 지금 이 위로 못 올라오게 지금 제지를 하고 있습니다. 참, 이 위에 올라가는 건 안 되고 여기까지는 가능하고, 아까 그 이승만 전 대통령님 묘소는 어, 묘지 관리원이 아예 촬영을 못하게 금지를 했는데, 어, 그래도 박정희 대통령님 묘소는 이곳 계단, 어, 묘소 약 한 십오 미터, 십오 미터, 어, 후방에서는, 어, 찍을 수가 있습니다. 자, 쇠말뚝을 꼽힌 것을, 어, 유튜브를 통해서, 어, 전 국민들에게 알려진 것을 오히려 이, 어, 현충원 관리원들이 고마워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알린, 어, 유튜브들을, 어, 통제를 한다는 게, 어, 전혀 납득이 가지 않고 정말 구시대적인 발상인 것 같습니다. 자, 이 계단을 십오 미터 정도 더 올라가서 촬영을 하는 거나 이 아래에서 촬영하는 것과 뭐가 다른지 이해가 되지 않는군요.
어, 일 인 유튜버들이 뭐 불법을 저질렀다든지 뭐 이런, 어, 어떤 이 국립서울현충원에서 어, 위법행위라든지, 어, 관리하는 데 있어 가지고, 어, 여러 가지, 어, 저해를 했다면은 뭐 어떻게 뭐 통제를 한다든지 이런 것이 좀 이해도 되겠, 되겠는데, 뭐 사진 촬영하는 건 가능하고 다른 일반인들이, 어, 일 인 미디어 유튜버들이, 어, 전직 대통령님 묘소를 촬영하지 못하게 하는 이것은 전혀 합당하지가 않은 것 같습니다. 아, 하루빨리, 어, 이번 이 일 인 유튜버 통제건이 빨리, 어, 해결이 되었으면 합니다. 자, 좀 더 제가 여기서 고 박정희 대통령님 묘소 참배 하루 앞두고, 현충일을 하루 앞두고 찾아오시는 우리 국민들, 어, 애국 동지님들 참배하시는 모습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저 지금 바빠서 전화 못 받는데 엄청 바쁜데. 예, 손님들이 많아서 지금 엄청 바빠요. 조금 이따 제가 다시 전화할게요.
먼저 내려가 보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예, 어제 안 그래도 정석이하고 통화해가지고, 예, 안 그래도 걱정 많으신 거 내가 이야기 많이 들었어요.
예. 예, 예.
예, 수고하세요.
감사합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 여기서도 아, 또 이렇게 버퍼링이 계속 발생을 하는데, 자, 자, 여러분, 이 버퍼링이 생겨서 어, 참 방송을 계속 어, 해야 될지. 자, 오늘 그 현충일을 하루 앞두고 어, 국립서울현충원을 찾았습니다. 아, 오늘 들어온 입구에 현충탑이 있는 어, 현충원 어, 그 잔디광장에 내일 어, 제육십사 회 현충일을 맞이해서 어, 행사를 앞두고 어, 각종 그 미디어라든지 어, 관련 단체에서 나와서 어, 리허설을 어, 하는 모습을 봤습니다. 뭐, 어, 잔디광장에 어, 천막이라든지 또 의자 이런 것들이 어, 설치가 되어 되고 있었고, 어, 많은 관계자들이 나와서 어, 내일 제육십사 회 현충일 어, 기념식 어, 준비를 하는 모습이 눈에 띄었습니다. 자, 그러, 그러고 지금 제가 이승만 건국 대통령님 묘소를 찾았다가 어, 현충원 어, 관리원, 그러니까 이, 이승만 대통령님 묘소 관리하는 분으로부터 어, 일 인 미디어 유튜브는 촬영을 할 수 없고, 어, 현충원 관리사무소에 가서 어, 선영회, 선양회라고 있는, 있다고 합니다. 가서 허가를 득하고 촬영을 하라는 어, 그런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래서 어, 제대로 촬영을 하지 못하고 어, 이곳 또 박정희 대통령님 묘소에 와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도 어, 이곳은 어, 우리 박정희 대통령님 묘소에서 약 십오 미터 정도 후방에서 어, 촬영은 어, 가능한 그런 상황입니다.
어, 제육십사 회 현충일을 앞두고 어, 오늘, 오늘도 많은 분들이 예, 국립현충원을 어, 찾아주고 계십니다. 자, 내일은 더 많은 분들이 이곳 어, 국립서울현충원을 가득 어, 메우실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어, 뭐 일반 병사 묘소, 그 다음에 장군 뭐 등등 유공자 묘소, 어, 유가족들이 많이 오셔서 내일 제육십사 회 현충의 날을 어, 맞이해서 이곳 현충을 찾아서 어, 호국영령 및 어, 순국 어, 선열에 대한 어, 명복을 비는 그런 어, 날이 될 것 같습니다. 많이들 우리 어, 대한민국 국민들뿐만 아니라 태극 애국동지들도 많이들 오셔서 어, 내일 제육십사 회 현충일 어, 추모 행렬에 동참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계속해서 지금 어, 버퍼링 공격이 되고 있는데 여러분 어, 그래도 어, <laughs> 번개시장 방송 어, 일상 다반, 다반사라고 이해하시고 어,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안녕하세요. 예. 예, 뭐 그렇네 보니까. 예, 예. 그 옷집에다 시켜야죠. 뭐, 그, 그쪽에 해도 될 겁니다. 아마 그, 그, 그 서청대 앞에 있는 꽃집 있잖아요. 거기 이야기하면은, 아, 이 현충원은 뭐 맨날 전파 방해가 많아가지고, 그 서청대 앞에 거래하는 그 꽃집 있지 않습니까? 그 이야기하면은 또 꽃집끼리 또 연결이 다 되니까 이 현충원 쪽에 있는 사람들한테 해가지고 할 수가 있습니다. 네, 다 화분이 다. 예, 예, 예. 예. 흰 거나, 흰 거나, 뭐, 뭐 빨간 거, 분홍색 이런 거 주로 많이 하시네요. 예, 분홍, 흰색. 예, 예, 예.
자, 방금 또 우리 어, 서청대 지킴이 박정수 어, 동지께서 어, 이 박정희 대통령님 그리고 고 육영수 여사님 묘소에 어, 현충일을 하루 앞두고 예, 꽃을 어, 보내신다고 어, 연락이 오셨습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 버퍼링, 예, 고의적인 방송 공격, 예, 버퍼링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어, 여기서 방송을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제육십사 회 예, 현충일 많이들 어, 국립서울현충을 찾아서 우리 순국선열 호국영령에 대한 어, 예의를 갖추는 어, 그런 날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저는 고 박정희 대통령님 그리고 고 육영수 여사님 묘소에서 현충일을 하루 앞두고 예, 방송을 어, 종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관리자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